민생 파탄 민주파괴 윤석열 정권 심판하자!
심판하자! 심판하자! 심판하자!
예, 오늘 여는 말씀은 전국 비상시국회의 정해랑 조직위원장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전국 비상시국회의 조직위원장 정해랑입니다. 저도 부천 비상시국회의 회원이기도 합니다. 저는 저기 작동이라는 데 살고 있습니다. 자, 계묘년 한 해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이 계묘년도 닷새가 남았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닷새 지나고 나면은 해 이름이 뭔지 아세요? 아, 잘 모르시네. <laughs> 갑진년입니다. 갑진년. 자, 갑진년 가의 비읍이죠. 여러분 다 초등학교 나오셨죠? 자, 가의 비읍 시옷이 되는 그런 갑진년이 될 것입니다. 예, 틀림없습니다. 자, 우리가 정말 분노와 좌절과 개탄 속에서 저희 원로들께서 제안을 하시고 많은 민주 활동가들, 단체들, 민중운동가들 이런 분들이 호응을 해서 그래서 전국 비상시국회의를 만들었는데 부천에서도 또 여러 단체들이 연대해서 만들었죠. 그런데 이제 분노, 좌절, 개탄만 하는 시기는 지나가고 있다. 반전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는 지금 허둥지둥 되고 있어요. 그리고서는 뭐 한동훈이라는 자를, 한동훈이하고 윤석열하고 그놈이 그놈 아니에요? 그죠? 예. 이건 전두환이하고 노태우 차이도 안 돼요, 이거는. 예. 이런 놈을 갖다가 비상대책위원장이라고 어쩌고 하면서, 예, 앉혀놨는데, 그저 한다는 게 뭐예요? 김건희 특검을 막아내려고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잖아요. 독소 조항이 있다는 둥 뭐 또. 자, 김건희 특검이 왜 지금까지 왔습니까? 국힘당이 방해해서 그런 거예요. 그죠? 국힘당이 응하지 않아서. 그래서 패스트트랙 돼가지고 이제 28일 날 올 겁니다. 간호사들, 코로나 기간 동안에 그렇게 고생한 간호사들, 간호사법, 지가 공약을 했어요. 그래놓고 거부권 행사했죠. 그 다음에 최근에는 뭘 했습니까? 노조법 2, 3조. 그죠? 파업을 했더니, 아, 이건 뭐, 지가, 지네는 모른다. 니네 하청 가서 얘기해봐라. 하청에 얘기하니까 원청 가라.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파업을 했더니, 아, 세상에 최저임금 또는 그거보다 조금 더 받는 이런 노동자들한테 수십억 손배소를 때립니다. 이게 미친놈들 아닙니까? 그래서 가짜 이런 진짜 사장 나와라. 그리고 손배소 이런 거 하지 마라. 이런 것이 바로 노조법 2, 3조죠. 뭐 굉장히 어려운 것 같지만 그거 아닙니다. 아주 정상적인 노사관계를 만들자고 하는 건데 이것도 거부권을 행사했어요.
그 다음에 방송법, 방송 장악하려고 별 희한한 짓거리 많이 했죠. 그거 뭐 지금 여기서 열거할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거부권을 행사하는 게 뭐예요? 우리 앞에 지금 들고 계시지만 헌법 유린, 삼권 분립이 이런 필요 없어요. 계속 거부권만 하겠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거부권을 행사하는 남발하는 윤석열을 우리가 거부해야죠. 그렇죠? 자, 구호 한번 외쳐봅시다. 거부권 남발하는 윤석열을 거부한다!
거부한다! 거부한다! 거부한다!
예, 윤석열 거부를 통해서 이제 아까 탄핵 정도 이제 울릴 겁니다. 자, 그래서 갑진년을 진짜 갑진년으로 만들어서 저희 전국 비상시국회에서는 이 내거는 구호가 있습니다. 위대한 반전. 지금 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제부터 희망을 가지시고, 이제부터 용기를 가지시고, 투쟁 의지를 가져서 윤석열을 반드시 몰아냅시다. 거부권 남발하는 윤석열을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예, 고맙습니다.